구약성경 사무엘하서 20장 1절부터 우리 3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합니다. 압살롬과의 난 전쟁 후에 압살롬이 죽고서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맨 처음엔 이스라엘 족속 전체 12지파가 다윗을 함께 모셨습니다. 근데 중간에 가다가 한 사람이 탁 나서는 거죠. 그 사람을 불량배 하나라고 소개했습니다. 성경 입장에서 불량배인데 또 다르게 생각해 보죠. 뭐 불량배지만 그 사람 한마디, 불량배 사람 한마디 말에 나머지 모든 사람이 말을 따른다면 나머지 사람도 뭐예요? 불량배잖아요. <laughs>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자기 욕심 뭐 그런 걸 따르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 아마 이 정도면 상당한 지도자급일 겁니다. 그러겠죠? 뭐 깡패 한 사람이 뭔 말 한다고 사람들이 막 다 움직이고 그러겠습니까? 그런 건 아닐 겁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이 세바였을 겁니다. 더구나 그의 지파가 어느 지파냐 그러면 베냐민 지파입니다. 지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둘로 나뉘었어요. 다윗을 따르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다윗 말고 여기 이번 기회를 하고 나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의 반란 때 은근히 다윗이 죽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제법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 베냐민 지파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근데 베냐민 지파 사람 그러면 아직 사람들이 추억이 있어요. 누구 추억이냐? 사울왕의 추억이에요. 사울왕의 기억이 남아있거든요. 뭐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 기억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이승만 대통령이라든지 박정희 대통령이라고 하는 기억이 남아있잖아요. 그 기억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누구를 그리워해요?
그분들에 대해서 은근히 그리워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윗 왕이 지금 압살롬의 난을 경험했을 때가 몇 년인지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다윗 왕이 전체 40년 다스린단 말이에요. 근데 40년 가운데 40년 말미는 아닐 거예요. 한 중간 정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사울 왕이 죽고 나서 한 20, 30년 그렇게 됐다고 합시다. 그러면 아직 옛사람에 대한 추억이 있는 거잖아요. 추억이 있었을 때 다윗이 죽고 다른 사람이 나타나기를 원했는데 압살롬은 죽어버리고 다시 다윗을 따르게 됐잖아요. 그랬을 때 세바가 등장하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윗 따라갈 필요 없다. 더 이상 다윗 따르지 말자 하니까 그 말을 다 들어요. 12개 지파가 12지파 중에 아마 다른 지파는 몇 개 지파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윗 따르는 지파는. 나머지는 전부 다 흩어졌어요. 그러고 봐서는요, 다윗에게 따르고 싶은 마음이 진짜 있는 지파는 별로 없어 보이죠? 진짜 따르고 싶은 지파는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전심으로. 근데 한 개 지파는 정확하죠. 이번 기회에. 원래 압살롬과 함께 반란의 주동이었던 지파가 어느 지파였냐 그러면 유다 지파였거든요. 근데 유다 지파는 그들의 왕과 합하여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들의 왕과 합하여 다윗을 끝까지 따랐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누구랑 합할 거냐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누구랑 합할 거냐. 근데 다윗이 또 어떤 사람인가가 나오죠. 거기 3절 보시면 다윗의 그 여자에 대한 태도가 좀 보여요. 그 후궁 10명한테 다윗이 자기가 피난 가면서 뭐라고 했어요? 그 지키라고 했거든요. 지키라고 했던 그들이 피해를 입었죠. 지키다가 누구한테? 압살롬한테 피해를 입고 맞아요. 피해를 입었는데 피해를 입은 그 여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불쌍히 여기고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됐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책임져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근데 그날 이후로 이 여자분들 10명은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생과부로 지냈다. 자, 보세요. 성경이 다윗에 대해서 항상 좋게 얘기하잖아요. 그 여자들에서 뭐라고 표현해요? 생과부로 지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좋지 않게 표현한 거죠. 누구에 대해서? 다윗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 그래가지고 항상 좋은 거다. 그렇지 않아요. 다윗도 뭐예요? 사람이에요. 다윗도 감정이 있고요. 자기 아내인데 아들들하고 어쩔 수 없이 관계를 했지만 아들하고 관계하는 여자들이잖아요. 그 여자들에 대해서는 누구 생각이 또 나니까 압살롬이 더더구나 기억이 남고 하니까 만나기 싫은 거잖아요. 근데 그럼 그 여자들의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도 준 것도 아니고 평생 먹을 것만 주고 생갑으로 지내겠다. 아, 이게 참 결국 다윗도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모든 걸 다 잘한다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은 잘한 것도 있고요, 잘못한 것도 있고요. 또 이런 면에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다윗이 잔인하잖아요. 그 10명의 여자에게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다른 거죠. 자, 여기 보면 사람들이 이번 어지러운 시대에 진짜 자기들의 모습이 드러나죠. 사람이 사람이라는 게 나와요. 사람이 사람이라는 건 뭐냐? 나쁘다는 거예요. <laughs> 한 가지. 이번 때에, 아니 이 코로나 때 우리나라에 그 나쁜 사람들 등장하잖아요. 예? 코로나를 이용해서 하여튼 자기 이익 챙기려는 사람들 막 등장하잖아요. 그 500원 했던 그 마스크가 지금 3,000원 한다면서요. 그게 말이 되냐고요. 예? 근데 보니까 그때 또 가격 좀 더 올리라고 뭐예요? 좀 더 모을 거다 해가지고 사재기 하는 사람들, 몰래 놔둔 사람들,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저 사가지고 중국에다가 넘기려고 나가다가 세관에서 잡으니까는 뭐예요? 자기 박스라든지 또는 그 들고 다니는 여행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 가득 담아가다가 그냥 모른 채 하고 버려불고 도망친 사람들, 별별 사람이 다 있더라고요. 이런 때 좀 이익 챙기려고. 그러니까 보면 어지러울 때 보면 사람이 보여요. 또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지금 이제 밖에 안 나가잖아요. 우리 광산구에 있는 사람들 밖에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왜요? <laughs> 광산구 사람이라고. 그 사람이 그랬다고 해가지고 다 안 나가요. 우리 집도 안 나가요. <laughs> 다 안 나가요. 이게 공포, 물론 이게 좋은 거예요. 왜냐 그러면 그 빨리 바이러스가 어떤 일부 사람에게 머물러서 그 다음 사람 피해가 안 가면 이게 빨리 끝나거든요. 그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되냐 그러면 이 근처 식당들은 보니까 손님들이 확 떨어지는가 봐요. 그 대신에 우리도 성경 공부하면서 한 분에게 좀 주문 받아서 식사를 여기서 했거든요. 그분께 여쭤봤더니 주문이 확 늘었대요. <laughs> 그러니까 배달하는 분은 바빠지고 대신에 이제 손님 맞아가지고 식당에서 식사하는 그런 식당들은 상당히 조금 좀 그런가 봐요. 또 뭐 여기저기 사람들 모이는데 극장도요.
극장에 한 주에 보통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영화 보잖아요. 근데 이번 주인가 이번 주 가장 많이 모인 날 있잖아요. 가장 많이 손님 든 영화가 6만 들었대 하루에. 그전엔 6만 들었다 그러면 어미 그거밖에 안 들어서 그랬을 건데 지금 가장 많이 든 영화가 본 영화가 6만이래요. <laughs> 많이 본 거예요. <laughs> 그만큼 사람들이 안 다닌다는 이야기죠. 안 다니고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다 어지러울 때 보면 사람이 사람인 게 드러나요. 자, 그 다음 볼까요? 4절입니다. 왕이 아마샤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내 주의 부하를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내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채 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합니다. 이제 잠깐 멈춰보죠. 참 이때 또 다 근데 방금 여기 등장한 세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압 있고 그 다음에 아비새가 있어요. 이들은요 다윗의 친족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촌 육촌지간이에요. 사촌 육촌지간인데 근데 그들 중에 무슨 일이 나와요? 자기 친족을 죽이는 사건이 나와요. 친족을 죽이는 사건. 원래 다윗이요. 다윗의 밑에서 제일 그 군대 장관이 누구냐 그러면 요압이었어요. 근데 요압이 누구를 죽여버렸어요? 압살롬 죽였었잖아요. 앞서서. 근데 압살롬 편에서 군대 장관이 누구였냐 그러면 아마사였어요.
압살롬 편의 군대 장관이. 근데 둘이를 합쳐가지고 다윗이 뭐예요? 아마사에게 힘을 준 거예요. 누구 대신에? 요압 대신에. 근데면 아마사가 잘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마사가 유다 사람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전쟁터 나가려고 그러는데 아마사를 보냈어요. 근데 아마사가요, 사람들을 못 모으는 거예요. 이게 왜 못 모았을까요? 안 모았을까요? 그건 몰라요. 그건 성경을 해석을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해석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가 지체하니까 다윗이 이제 누구를 보내냐 그러면 요압과 아비새를 보내는 거예요. 보내가지고 빨리 그 비그리 아들 세바 얘를 처리해야 뭐예요? 나라가 안정되는 거예요. 빨리 그를. 왜냐 그러면 그가 여기저기 나라 전체 다니면서 유세, 요즘 말하면 선거 유세하든지 유세하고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그에 대해 동요되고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 나라를 안정시키려면 누구를 죽일 수밖에? 이 세바를 죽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세 사람을 함께 보낸 겁니다. 근데 보낼 때 요압이 이 아마사를 만나는 그 지점에서 칼이 떨어져 빠졌대요. 칼이 빠졌으면요, 어떻게 할까요? 아, 보세요. 이 요압이 참 머리가 대단한 사람이에요. 평소 어떤 손으로 칼을 잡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마 오른손일 거예요. 오른손. 근데 오른손은 어떻게 쓰고 상대편에게 해가지고 수염 잡고 서로 입 맞추고 왼손에는요, 떨어진 칼을 잡은 채 한 거죠. 잡아가지고 근데 그 칼로 오른손은 평소 오른손 쓰니까 아마사도 오른손을 그렇게 하니까 전혀 의식하지 않다가 그대로 그냥 급습 당해버린 거죠. 이렇게 해서 그를 죽여버립니다. 잔인한 장면이 또 그대로 또 나와요. 어쨌든지 이게 이 형제지간이라는 거죠. 그거 보면 요압이요, 아니 이 아마사를 죽이지 않아도 전쟁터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요, 이 이후에 아마사가 생존하면 또 어떤 일이 날까요? 요압에게 자기가 군대 장관이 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누구를 죽여버리고 이 아마사를 죽여버리고 전쟁터 나가는 거예요. 다 지금 자기 욕심을 따라서 자기 생각을 따라서 움직인 사람들이 이 다윗의 전쟁 한 번에 막 드러나요. 자, 그 다음 또 계속 보죠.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 가니라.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 세바가 보니까 사람들을 막 모으고 있죠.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을. 계속요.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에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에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갑니다. 자, 여기 세바란 사람이 마지막 이르렀던 도시가 그 성읍 이름이 아벨이래요. 아벨. 아벨이라는 곳은 이스라엘에 상당히 뭐라 그럴까, 마지막으로 질문해보는, 일을 마치기 전에 마치고 우리가 나라 뭐가 같을까요? 뭐 대법원 마지막 판결 받아보는 같은 그런 정도로 상당히 신뢰를 얻는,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그런 곳이었나 봐요. 그래서 심지어 한 여인이 나와서 어머니 같은 성읍이라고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 세바가 거기에 그럼 이르는 이유가 있겠죠.
거기를 먹으면, 거기에 힘을 얻으면 뭐예요? 이스라엘의 맨 최종적인 모든 힘이 누구한테 몰리는 거다? 세바 자기한테 몰리는 거다 같은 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가 격전지가 됐는데 그곳에서 요압이 이 에벨이라는 성에 성벽을 헐려고 한 겁니다. 그럼 뭐예요? 헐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성이 완전히 불타든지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역시 여자가 나왔어요. 이 여자들의 말은 남자들이 견딜 수가 없나 봐요. <laughs> 남자가 대표로 안 나와요. 여자가 나와요. 여자가 나와서 협상을 해보고 다윗에게, 여기 요압에게 물어보는데 요압이 그 세바 한 사람만 내준다면 우리는 이 에벨 성에 대해서 어떤 해도 가하지 않는다 해요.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요, 이 에벨 사람들이 세바를 따랐어요. 그랬는데 이 여인이 들어가서요, 말을 어떻게 구슬렸는지 모르지만 세바를 따랐던 사람들이 세바를 죽인 거예요. 또 그러니까 세바 목을 내던져요. 이번에는요, 요압이 어떻게 한 거예요? 공을 세웠죠. 압살롬의 머리를 가져가면 그건 왕에게 좋은 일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세바의 머리를 가져가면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사람들은 다 흩어지고 여기 여지껏 세바를 따랐던 사람들은 다 흩어져 버리고 각기 장막으로 돌아갔고 요압은 누구 머리 가지고? 세바 머리 가지고 왕께 나아갔다 하는 걸로 이번 모든 압살롬의 난의 마지막을 이야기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나라를 다시 정비할 때 보세요. 23절 이하예요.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자 보세요. 첫 번째 나라를 정비할 때 처음으로 언급한 인물이 누구예요? 1등 공신이 누구예요? 이번 전쟁에, 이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다윗의 최고 원수는 누굴까요? <laughs> 요압이잖아요. 근데 1등 공신이 누구예요? 요압이에요. 이게 참 다윗에게, 이게 정치인 다윗에게 이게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계속 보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었답니다. 다시 나라가 정비되어졌죠. 근데 정비되어졌는데 23절 거기를 보면 다윗 마음대로, 다윗이 생각한 대로 나라가 정비됐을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윗왕이 다스리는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가 나라가 전체가 평안했다. 나라 전체가 뭐 다윗에게 온전히 힘을 합쳐졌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뚝 서니까 불만 있는 이스라엘 12지파도 다윗 밑에 함께 하는 거죠. 워낙 그가 강력하게 또 공적이 있으니까 또 명분이 있으니까 거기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다윗왕 때가 지나갑니다. 어떻게 보면요, 사무엘하 20장이요, 다윗왕의 마지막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이 다음에는 나머지 좀 주변적인 이야기들이거든요. 그 다음 이야기 넘어가요. 그러니까 다윗왕의 맨 마지막은요, 어떻게 되느냐? 압살롬의 난이 있고 그걸 진압하고 나라가 새롭게 안정되는 이야기로 마무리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윗왕이 40년 왕이 있잖아요. 우리는 다윗왕 같은 사람이 부럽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로 다윗왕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 있다면 다윗왕의 개인적인 인생은요, 진짜 불행한 거잖아요. 자기 아들을 죽이는 인생으로 마지막 마무리했어요. 또 자기 아내 10명을 뭐 이거 하루아침에 또 그렇게 됐잖아요. 또 자기가 세우고 싶은 사람 세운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는 알기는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생각하죠. 그렇죠? 저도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이 진실하게 사랑한 사람이고 심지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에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다윗왕이 하고자 하는 이 모든 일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소원대로 모든 일이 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속에서 다윗의 뜻대로 모든 일이 되지 않지만 한 가지는 변함없이 똑같아요. 그게 뭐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은 변함없는 거예요. 삶의 환경은 굉장히 극변하고 있어요. 자기 아들이 죽는 비극을 겪었잖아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새롭게 할 수도 없어요. 힘에 밀려요. 또 모든 사람이 다시 따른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다윗이 한결같은 게 있단 말이죠. 그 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압살롬의 피해 도망칠 때도 다시 나라를 회복할 때도 그 이후에도 다윗은 그건 한 가지는 똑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였다. 그런 다윗이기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하나님과 진짜 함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발견되는 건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 삶에 무슨 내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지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증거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증거는 한 가지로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 환경이든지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고 있느냐. 그게 우리의 증거일 거예요. 그러한 걸로 다윗의 삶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내어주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삶으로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베트남이었던가요? 앙코르와트? 그쪽으로 가려고 했나요? 네. 그거 못 가신 것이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이 한편 좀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하든 가든 간에 이번 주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우리 삶을 살 수 있느냐, 그게 소중한 겁니다. 그런 사람으로 우리 모두 다 주 앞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대했습니다. 다윗 왕의 난이, 이제 압살롬의 난이 진압되어지고 세바의 난도 진압되어지고 그 이후에 다윗의 나라가 안정을 가졌지만 다윗이 원하는 대로 나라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다윗의 삶 속에, 왕의 삶 속에 한결같은 것 한 가지는 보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다윗은 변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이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한 주간 주님의 사람답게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사람으로, 진리를 따르려는 사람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